일단 비에이를 처리하지 않은 곳 하단 부분, 하단 부분 역시 순이 없습니다. 하지만 비에이를 친 상단 부분 겨순이 많이 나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쩌다 나무농부 어나농입니다. 아, 장마철이라서 좀 비가 좀 많이 내렸다가 지금은 좀 잠잠해졌어요. 지금 현재 BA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BA 작업은 사과 묘목의 측지를 내주는 기능을 하는데요. 이 비에이는 기본적으로 호르몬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늦었습니다. 장마철이라서 비가 많이 내려서 어쨌든 좀 부지런하게 BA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사과 묘목이잖아요. 당해년도에 요 하단부에서 접을 붙인 다음에 이렇게 어, 주관이라고 할 수 있는 요 본대가 생겼는데, 어, 실질적으로 당에 한 줄기밖에 안 여는데 여기다가 어, 칠십 센티미터 위로 호르몬제를 BA 작업을 해주면서 측지를 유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 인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이 목질화 되기 전에 여기 지금 요 점, 요 사이에 겨드랑이, 이파리 겨드랑이 사이에 비에이를 도포해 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도포하실 때는 이 머리 생장점 위주로 쳐주셔야 됩니다. 비에이 제일 좋은 높이입니다. 칠십 센티미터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올라와 있는데 요때가 가장 좋고요. 너무 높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높게 자라면 안 되거든요. BA 처리가 사실 조금 늦었긴 한데 근데 납니다. <laughs> 날 수밖에 없어요. 약이 좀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겨순이 날 겁니다. 기본적으로 나, 나무의 어떤 대목의 특성 엠 이십육이냐 M9, 그리고 또 칠생에 따라서 세력이 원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세력 좋은 순대로 측지는 더 잘 납니다. 이중 대목 같은 경우에는 BA 처리를 안 해요. 세력이 원체 세기 때문에 측지가 잘 납니다. 반면 이제 M9 같은 경우에는 이 중에 가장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대목 자체가, 그래서 BA 처리를 좀 꼼꼼하게 해주는 편이고, 그리고 또 품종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시나노 골드라든지 뭐 미야비 부사, 감홍 아리수 이런 품종에 따라서 또 나무의 수세가 또 다르잖아요. 어, 예를 들어 시나노 골드 같은 경우에는 BA 처리를 더욱 꼼꼼하게 합니다. 시나노 골드는 엠 나인에 밀식을 많이 하시는데 과수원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시나노 골드 측지 빼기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곳은 아상, 아상이라고 해서 이제 상처를 입혀가지고 BA 처리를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러면 확실하게 가지가 올라온다 하시더라고요. 그런 방식으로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대목과 품종에 따라서 비에이는 더욱 꼼꼼하게 쳐줘야 됩니다.
올해는 윤달도 끼고 비도 많이 내려서 그런지 마을 전체 농가들이 뭐 그렇게 작은 묘, 사과 작은 묘가 막 잘 자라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올해도 어김없이 작은 묘 수요는 많을 것 같은데 물량이 감당이 안 될 겁니다. 네, 어나농입니다. 제가 비에이를 살포한 지 이제 한 십일 차가 된 것 같아요. 이게 일 차 BA 살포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비에이를 처리하지 않은 곳, 하단 부분, 하단 부분 역시 순이 없습니다. 하지만 비에이를 친 상단 부분 겨순이 많이 나죠. 주로 이제, 어, 곁눈이 나는 거는 잎, 여기 큰 잎, 요 위에서 겨순이 나거든요. 항상 그래서 BA 치실 때는 여기 정상부에서 쭉 가득 주신 다음에 요 잎면 요 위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보통 한 사백 피피엠 정도 사용하시면은 한 이 차례, 이 회 정도 살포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BA 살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다양한 종류가 많아요. 가루로 된 비에이도 있고 액체로 되어 있는 비에이도 있는데 그건 피피엠에 맞게 조절하셔서 쓰셔야 됩니다. 아, 측지 너무 잘 뻗어서 기분이 좋네요. 저희는 이제 사과 묘목 작은 애만 이제 비에이를 많이 살포하고 있고, 어, 주로 이제 감홍, 뭐 루비에스, 그 다음에 시나노 골드, 뭐 홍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